되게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메달을 따서 어, 아직 기쁜 마음은 잘 모르겠고 좀 이따 숙소 들어가 봐야 기쁜 마음은 알 것 같고 되게 많이 준비를 못했는데 어, 생각지도 못한 수확에 되게 네, 감사합니다. 되게 안타까워하던데 저였어도 되게 안타까웠을 것 같고 뭐 그 덕분에 메달을 따긴 했는데 그래도 딱히 기분은 좋진 않네요.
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옆에서 경쟁자가 없었는데도 십 초 육구면은 본인의 최고 기록이에요.
네.
좀 어떤 소감입니까? 그 부분에 대해서?
아까 말했다시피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제 기록도 깨고 어, 메달도 금메달이어서 네, 좋아요.
어, 지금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은데 어머니한테 전화드리면 뭐라고 얘기하실 거예요?
전화는 안 드릴 거고 집에 가서 그냥 메달 보여주면서 말없이
목표, 꿈이 있다면 좀 어떤 꿈을 갖고 있어요?
어, 일단 국가대표가 되는 게 목표고, 그게 그 국가대표를 이루기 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기록으로 대회에서 많이 상을 타고 싶어요. 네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